예, 외교통일위원회 간사 김건입니다. 지난주 외교통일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조현 외교부 장관은 특별법이 국회 동의를 대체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반복하면서도 그렇게 판단한 구체적 법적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국회 동의 절차를 통해 MOU 자체를 검증하는 것과 MOU를 인정한 전제 하에서 그 이행법을 논의하는 것은 명백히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더 큰 문제는 특별법 자체가 MOU를 사실상 국내법으로 이식한 구조라는 점입니다. 여당이 발의한 특별법에는 대미 투자 2천억 달러, 조선협력 1,500억 달러, 미국 투자위원회, 한미협의위원회 등 MOU의 핵심 조항이 거의 그대로 법률에 편입돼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가 통과되면 미국은 MOU에 법적으로 구속되지 않는 반면 우리는 법적으로 구속되는 비대칭 상황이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특별법 제32조는 공사의 손실 발생 시 정부가 전액 보전하도록 규정하고 있어 사실상 모든 투자 리스크가 국민 세금으로 귀결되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연간 200억 달러 규모의 해외 송금은 환율 변동성과 국내 투자 여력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도 면밀히 따져볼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정부는 이를 검증할 국회 동의 절차를 우회하려 하고 있으니 참으로 답답한 상황입니다. 외교는 단어 하나, 조항 하나가 국익을 좌우합니다. 3,500억 달러, 약 500조 원이 투입될 수 있는 중대한 재정 투자 사안을 정부 여당이 국회 면밀한 검증을 가능하게 할 동의 절차를 패싱하고 밀어붙이는 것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만약 투자 실패로 막대한 손실이 발생한다면 그 부담은 결국 국민에게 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국익과 재정이 직결된 만큼 졸속적 편법적 특별법 입법을 중단하고 헌법이 정한 절차에 따라 국회 동의를 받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